최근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미국의 블랙록은 흥미로운 보고서 하나를 발표했습니다. 작년에는 채권시장이 사십 년 이래 최악의 한 해를 기록했지만 금년에는 십오 년 만에 찾아온 가장 매력적인 투자 시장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금년 초에 내보낸 이전 영상에서 올해가 십오 년 만에 부활한 채권 투자의 르네상스 시대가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아직도 채권 시장에 뭉칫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은 매력적인 채권 시장의 인기, 장기채로 돈이 몰리는 이유, 그리고 연준의 긴축사이클 종료와 채권 투자의 포인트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오늘은 먼저 글로벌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랙록의 관리 자산이 팔 점 칠조 달러로 원화로 약 구천조 원으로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다섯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블랙록은 천이백오십 개의 이티에프를 설정하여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로서 정평이 나 있죠. 최근 블랙록 홈페이지에 마켓 인사이트에 연구 보고서 하나가 올라왔는데요. 채권 시장이 왜 십오 년 만에 가장 매력적인가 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아래 그래프를 보면 올해 열 개의 채권 투자 자산 중에서 수익률이 사 퍼센트를 넘는 채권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수익률이 사 퍼센트를 넘는 채권은 하이일드와 신흥채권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금년 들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채권 시장의 지형이 크게 변화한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블랙록 보고서가 담고 있는 분석의 의미는 실제로 시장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 표는 지난 삼월 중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ETF 중에서 투자 자금이 가장 많이 유입된 십 대 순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텐 ETF 중에서 채권형이 일곱 개, 주식형이 세 개인데요. 빨간색 박스가 채권형, 청색 박스가 주식형입니다. 주식형은 미국 우량주 이티에프인 큐유에이엘, 그리고 국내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브이오오와 스파이가 전부입니다.
채권형 일곱 개 종목 중에서 국채가 여섯 개 종목, 회사채 이티에프는 찰스 슈왑이 운영하는 SHY 한 개 종목입니다. 국채 ETF 중에서 단기적인 비아이엘과 에스지오브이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네 개 종목이 모두 중장기 국채 이티에프들입니다. 특히 아이이에프는 만기 칠에서 십 년, 티엘티는 만기 이십 년 이상의 국채에 투자합니다. 따라서 최근 미국 채권시장의 키워드는 채권형 그리고 국채, 그 중에서도 중장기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티에프 닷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보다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국내 서학개미들도 미국의 채권형 ETF 투자에 관심이 매우 큽니다. 증권 포털 사이트인 세이브로에 들어가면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투자 현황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최근 일 개월간 해외 투자 순매수 결제 기준으로 탑 텐을 보면 채권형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티엠에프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 년 이상 장기 국채 투자는 미국의 대표적 채권 ETF 상품인 티엘티가 오 위, 또 투자 등급 회사채에 편입하는 엘큐디가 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따라서 최근 들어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국채와 회사채 이티에프에 분산 투자할 뿐만이 아니라 금리 하락기에 높은 수익률에 베팅할 수 있는 티엠에프와 같은 레버리지 투자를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티엠에프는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는 있으나 변동성이 매우 높고 횡보 장세에서도 손실이 날 수 있는 위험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국내 채권 시장에서도 투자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왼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올해만 채권형 이티에프에 사조 원 이상의 뭉칫돈이 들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전체 설정 규모가 가파르게 증가하여 전체 잔액으로 십칠조 삼천억 원 이상이 채권형 이티에프에 유입되었습니다. 보도기사의 헤드라인처럼 채권의 시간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금년 일 분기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채권 매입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채 투자가 삼조 오천억 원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여전채 삼십 퍼센트, 회사채 이십사 퍼센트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 투자에서도 안전한 국채 투자를 가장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뽀순이가 묻습니다. 그러면 최근 들어 채권 투자 상품으로 돈이 몰리고 있는 이유가 뭐야? 이에 뽀시가 대답합니다. 음, 그 이유는 간단해. 핵심적인 채권 이론만 이해하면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방의 감초 같은 이 이론은 아무리 설명해도 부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는 여기 시소를 타고 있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주식은 주가가 올라가면 돈을 벌지만 채권은 다르지요. 채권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 역비례 관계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미국과 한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의 변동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직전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최근 삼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한국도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채권 투자 매력도가 그때에 비해 떨어지긴 했으나 연준의 금리 인상 종료 후 중장기적으로 중립금리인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하면 채권 투자의 여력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채권 투자에서 금리 하락기에 장기채를 선호하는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채권 이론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듀레이션 개념입니다. 듀레이션은 간단하게 만기 동안 채권의 무게 중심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다 더 쉽게 duration이란 채권 만기와 거의 같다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은 만기 동안 정기적으로 채권에서 쿠폰 이자가 나오기 때문이죠. 왼쪽 그림은 채권의 가격 또는 가치와 duration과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권금리가 일 퍼센트 하락할 때 duration이 이 년, 사 년, 육 년인 채권이 있다면 수익률은 여기에 비례해서 상승하게 됩니다. 수식으로 표현하면 고등학교 때 배운 간단한 미분의 개념입니다. 좌변에서 금리 R에 대한 가격 P의 변화율은 우변의 듀레이션 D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채권 가격의 금리 민감도는 duration이 길어질수록 높아지게 됩니다. 좀 쉽게 표현하자면 만기가 긴 장기채일수록 금리 하락기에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오른쪽 그래프로 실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미국의 장단기 국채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연초부터 최근까지 가격 변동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기가 삼 년 이내에 에스에이치와이부터 중기의 IEF, 만기 이십 년 이상인 TLT, 그리고 레버리지인 티엠에프까지 색깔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프 맨 오른쪽에 종목별 와이티디, 즉 Year to Date 수익률이 나와 있는데요. duration이 긴 이티에프일수록 수익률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설명한 이론대로 채권금리 하락이 기대될 때 duration이 길수록 장기채 투자가 선호됩니다. 그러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탑텐 장기채 이티에프를 최근 삼 개월의 거래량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탑 텐 이티에프에는 국채 여섯 개 종목과 그리고 회사채와 엠비에스 이티에프가 각각 두 종목씩 순위에 들어와 있습니다. 국채 이티에프가 대세를 이루고 있고 레버리지나 인버스 이티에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효 듀레이션이 모기지 이티에프를 제외하고는 모두 십삼 년부터 십칠 년 이상 장기채에 편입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장기채 이티에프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티엘티와 이를 추종하는 레버리지인 티엠에프의 거래량이 일 위와 이 위로 돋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채권 투자에 돈이 몰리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앞으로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경제 미디어 채널 블룸버그는 매월 월가 이코노미스트들을 대상으로 향후 경기 전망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는데요. 삼월 기준으로 앞으로 십이 개월 이내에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예상한다는 응답이 무려 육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자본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오른쪽 그래프는 이천칠 년 십이월에서 이천구 년 유월까지 경험했던 경기 침체기의 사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글로벌 금융위기로 주식시장은 혹독하게 망가졌으나 채권시장은 반대로 선방했습니다. 경기 침체에 빠졌던 기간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기준으로 주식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국채는 십일 점 육 퍼센트, 기타 채권은 삼에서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만 하이일드채는 오 점 삼 퍼센트 하락했으나 이러한 정크채 투자는 통상적으로 경기 회복기에 주식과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그래프로부터 경기 침체기에는 주식보다 채권 투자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팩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거의 사례 분석은 현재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 그래프는 최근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인데요. 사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채권에 대한 주식의 상대적인 가중치 배분 비율이 이천구 년 구월 이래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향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반영하여 주식보다 채권 비중을 높임으로써 포트폴리오를 방어적으로 구성한 결과입니다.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의 학습 효과가 현재에도 그대로 반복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다음 주에 오월에 에프오엠씨가 열리는데요. 이십오 비피 인상될 확률이 오늘 현재 칠십일 퍼센트로서 베이비 스텝 인상은 거의 확정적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향후 연준의 긴축 사이클의 방향성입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면 오월 한 차례 인상 후 최종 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당분간 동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역사적 평균으로는 육 주에서 사 개월 정도 동결되었지만 이번에는 금융 시스템 불안, 부동산 등 경기지표 악화로 과거보다 피벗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년 하반기 중 삼에서 사 차례 금리가 인하되어 연말에 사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금리 인하로 피벗은 채권 투자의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요 내용과 투자 전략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고인플레이션, 기준금리 인상, 채권 수익률 상승 등 매크로 트렌드의 변화로 채권 투자의 지형이 크게 바뀜으로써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가장 매력적인 채권 투자 기회가 돌아왔다. 다음으로 최근 장기 채권, ETF 투자로의 머니 무브 현상은 채권 금리 하락 시 채권 가치 상승 기대, 금리 민감도와 듀레이션 효과로 수익률 극대화, 경기 침체 진입 가능성 등으로 채권 투자 적기가 도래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가 이십오 비피 인상될 것이 확실해 보이며 역사적으로 육 주에서 사 개월 동안 동결된 후 금리 인하로 전환되었으나 이번에는 과거보다 조기 피벗이 예상된다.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장기채 이티에프의 비중을 확대해 나가는 투자 전략이 바람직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 링크에 들어가면 오늘 영상 전체 방송 대본을 읽어볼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경제 지식을 넓히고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